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가게 위에서 책상 위에다가 지금 뭘 올려놨어요. 이게 뭔지 아시죠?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, 자, 오늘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. 지금 여기에 있는 요거는 뭐냐면은 보통 우리 그 싱크대에 그 정수기 그 옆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쓰는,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 철거했을 때 구멍이 이렇게 뻥 뚫려 있거든요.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거를 어, 막아주는, 예, 그런 부속이에요. 그래서 그런 구멍 그냥 배기 싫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거 안 쓸 때 구멍 뚫린 거 그걸 이렇게 방, 어, 이렇게 막아 놓는 어, 정수기 캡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어, 보통 그 철물점에서 이거 어디 안 팔아요. 웬만해서 잘 안 파는데 저는 요거를 어, 갖다 놨어요. 잘 안, 안 주려고 구하기도 힘들어요 사실은. 근데 이거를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큰 타입, 요거는 조금 작은 타입. 이게 어디에 들어가냐면 그 세면기 그 토수구, 그리고 샤워기 토수구, 예, 거기에 이물질들이 걸렸을 때 이 망들이 보통 이제 오래되면은 삭고, 예, 버리게 되는데 그거예요. 이게 지금 그 교체하는 거, 예, 토수구. 요거 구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. 근데 저희는 있다는 것. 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보통 요것도 샤워기 바킹, 뭐 우리가 보통 그런 수전 바킹들인데 이 까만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 다 들어있어요. 근데 이 까만 이 바킹이 그 온수라든지 이렇게 잘 보통 이렇게 다 그런 건 아닌데 수전에 따라서 이상하게 그 고무 같은 것들, 그러니까 까만 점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수전에서 특히 그 어널 수전, 주방 수전에서도 많이 그러는데 이렇게 가만히 이제 벗겨 보면은 요 까만 여기에서 많이 손에 까맣게 묻고요. 엄청 안 좋아요. 근데 보통 이제 요 위에 있는 이 우레탄 소재로 된 요 바킹이 하나에 좀 가격은 비싸지만은 어 저걸로 껴주면은 그런 걸 방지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것도 웬만한 데서 잘 안 팔아요 사실은. 예, 그래서 요 고 제품이에요 이게. 요걸로 껴주면은 예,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우리가 화장실이든 어디든 실리콘을 쏠 때 이제 요거 좀 작은 거, 중간 거, 큰 거. 자, 요거는 이제 헤라 없이 그냥 이렇게 꽂아 놓고 그냥 쭉 밀어 끼는 거죠. 밀어서 쏘, 쏘면은 헤라, 어, 대용으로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, 예, 그런 헤라, 어, 실리콘 꼭지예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집에 그 잔광이라고 그래가지고 불을 꺼도 이렇게, 어, 불빛이 약간 이렇게 나타나는 거 잡아주는 잔광 콘덴서. 요것도 뭐 와트수에 따라서 이렇게 종, 이게 있어요. 근데 이거를 그 잔광 날, 나는 곳에 그 조명을 빼면 거기 이렇게 두 가닥을 딱 꽂잖아요. 거기다 꽂아 놓으면은 잔광을 없애주는 거예요. 요건 그거고요. 요거는 아시죠? 이거는 양변기 그 밑에 그 너트, 넓은 너트 있어요. 플라스틱. 그거 조여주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어, 그 안에 양쪽 잡아주는 거, 볼트 조여주는 거고, 이렇게 플라스틱. 자, 보통 저희가 갖고 나온 것 중에서 웬만한 철물점들이 잘 없는 것들 제가 이렇게 한번 모아봤고요. 요런 제품도 있다라는 것. 예. 그래서 다음 영상은 제가, 어, 이제 실질적으로 정말로 배관, 부속들, 쓰임새 하나하나 모양, 예, 낱낱이 하나하나 한 가지씩만 제 리뷰를 가끔 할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뭐 어떤 뭐 수리를 하신다거나 또 필요를 하실 때 그 이름이라든지, 예, 도움이 될 수 있는 물건들을 하나하나 제가 영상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여기서, 어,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